전국에 있는 CTS 뉴스 스튜디오를 연결하는 시간입니다. 전국의 생생한 소식 오늘은 CTS 대전 스튜디오를 연결합니다.
대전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날 어떻게 보내셨나요? 여러 모양으로 한 해를 시작하셨을 텐데요. 새해 첫날 이십사 시간을 온전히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린 현장이 있습니다. 영적 돌파의 새해를 선언한 대전 한빛교회 이십사 시간 기도회 현장, 사 년째 이어지고 있는 뜨거운 현장을 김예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전 한빛감리교회가 새해를 맞이하며 영적 돌파를 위한 이십사 시간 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삼십일 일 저녁 아홉 시 김도현 찬양사역자의 콘서트로 시작된 기도회는 여섯 명의 강사를 초청해 찬양과 간증, 말씀으로 영적 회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십삼 년에는 더 꾸준하게 더 주일을, 주일 성수도 함께 지켜나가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더 가까워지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년 첫 예배에서 대전 한빛감리교회 백용현 목사는 죽기 살기로 기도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앞두고 죽기 살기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내적으로는 십자가를 피하고 싶은 유혹을 이기고 외적으로는 사단의 시험을 이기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갔듯이, 우리도 이 세대를 살면서 어, 정말 기도의 자리에서 자신과 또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는 많은 것들을 싸우고 이겨서 승리해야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이어 패밀리타임 네트워크 대표 홍장빈 목사와 일오삼 대표이사 신유철 장로의 간증과 말씀으로 새벽을 깨웠습니다. 휴식 시간에는 교역자들의 성도를 향한 사랑과 기도를 담은 커피 섬김도 진행됐습니다. 주일 예배에서 충주 봉세수도원 원장 강문호 목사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성령을 통하여 주의 능력으로 하게 하신다며 마지막 때의 영성과 기도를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한편 백용현 목사는 사 년째 이십사 시간 기도회를 개최해오며 삼백육십오 일 중 하루이지만 신년 첫날을 하나님께 모두 드리자는 기도의 의미를 담아 한국교회가 함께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월삭 기도회라고 하는 것이 그들은 매월 첫날을 하루 종일 기도하는 것으로 매월을 맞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한국 교회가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주의 성전에서 오로지 기도함으로 새해를 맞이하는 아름다운 어, 믿음의 좀 문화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신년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한 영적 돌파를 위한 이십사 시간 기도회. 이천이십삼 년 모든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희망찬 한 해가 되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김예슬입니다.